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어느 날부터 입안이 점점 자주 마른다면 혓바닥 갈라짐 역시 조금씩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몸의 오장육부에 과부하가 걸리면 열이 많아지면서 진액을 소모시켜 허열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허열이 더 심해지면 위로 상승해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게 되고, 이때 가뭄의 논바닥이 서서히 갈라지듯이 혀도 갈라지게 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가운데가 갈라져 있는데요. 혀의 가운데는 위장 영역이기 때문에 위장 기능이 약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혀의 중앙 부위가 세로 모양으로 갈라진 것은 역류성 식도염이나 만성 위염인 경우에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혓바닥 전체에 백태가 두껍고 백태 색깔이 노랗게 변한 황태도 보이기 때문에 전신적으로 기혈순환이 장애를 받으면서 열증을 띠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 영역인 혀끝이 유독 빨간 것은 심장열이 있다는 표시로, 심장열은 주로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명치 위에 위치한 심장의 열이 많아지면 바로 밑에 위치한 비위의 기능을 방해해서 전신 기혈의 상하순환장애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장열로 인해 소화 기능이 안 좋아지면 혀가 갈라지고 혀끝이 빨개지는 것 외에도 음식을 먹지 않았는데도 혀나 침에서 쓴맛이 나거나 쓴물이 나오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이것은 이미 이상 미각으로 병이 진행된 것을 뜻하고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혓바닥이 하루 종일 얼얼하고 아픈 구강작열감 증후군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치료의 경우 심장과 위장의 열을 식히면서 비위의 기능을 보강해 진액 생성과 기혈순환을 촉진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실제 치료 시에는 환자분의 증상과 체질 그리고 발병 원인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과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구강건조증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